실제로 하나님 명령하시니까 민수기 9장 5절에 다 잘 지켰어요. 그들이 첫째 달 14째 날 해질 때, 그러니까 1월 14일 해질 때에 시내 광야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되 잘 지켰어요. 1월 14일에. 근데 유월절을 그날 지키고 싶었는데 못 지킨 사람들이 있었나 봐요. 이들이 기특하게도 모세를 찾아와서 묻습니다. 우리가 안 지킨 게 아니고 지키고 싶어도 못 지켰는데 우리는 그럼 어떡하라는 말입니까? 이런 질문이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가 어떻게 말해요? 기다려라. 내가 하나님께 물어보겠다. 하나님이 놀랍게도 이렇게 답을 하십니다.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든지 먼 여행 중에 있다 할지라도 다 여호와 앞에 마땅히 유월절을 지켜야 돼. 그런데 둘째 달 14째 날 해질 때 그것을 지키래요. 1월 14일에 지키는 게 원칙인데 그날을 지킬 수 없다면 언제 지키래요? 2월 14일. 여러분이 발렌타인데이로 알고 있는 그날 두 번째 유월절을 지켜도 좋다는 거예요. 와, 저는 말씀을 읽으면서 굉장히 놀랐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융통성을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도 융통성이 있으셔요. 마음이 귀해. 근데 드리고 싶은데 피치 못할 사정으로 드리지 못하는 사람들, 드리고 싶은 사람들을 위하여 하나님이 좋아, 2월 14일에 드려도 돼. 적용해 볼게요. 주일 성수 해야 돼요. 아멘. 하나님 앞에 나와야 돼요. 그런데요, 피치 못할 사정으로 주일을 지킬 수 없을 때가 있어요. 뭐 간호사분들, 의사분들, 환자들 때문에 당직에 걸려서 피치 못하게 못 지킬 때가 있어요, 없어요? 소방공무원들 피치 못하게 주일날 자리를 지켜야 될 분들이 있어요, 없어요? 오늘 민수기 9장을 근거로 말씀드립니다. 온라인 예배 드리세요. 그 예배 하나님 기쁘게 받으십니다. 왜? 하나님께 드리고 싶은데 못 가는 거잖아. 그 마음 하나님 받으셔요. 너무 예배 드리러 오고 싶은데 몸이 아파요. 움직일 수가 없어요. 온라인 예배 드리세요. 그 예배 분명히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마음이 어디에 있느냐는 거예요. 정말 예배를 드리고 싶은데 드릴 수 없어서 드리는 것과 놀러 가기 위해서 온라인 예배 드리는 것은 분명히 다른 것입니다. 애초에 온라인 예배를 왜 드렸어요? 팬데믹 때 오고 싶어도 올 수 없어서 드리기 시작한 것뿐입니다. 근데 지금 이것이 excuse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그 다음 말씀이 더 무서워요. 그러나 사람이 정결하기도 하고 여행 중에 있지 아니하면서, 이걸 보니까 또 여행은 괜찮나 보다. 근데 그 말이 아니에요. 지금 여기서 여행은 새한글 번역에 길을 떠난 것도 아니면서 지키지 않는 사람은, 지킬 수 있는데 지키지 않는 사람은 백성 중에서 끊어진다는 무서운 경고가 있다는 거죠. 중요한 것은 마음이라는 거죠.